최근 넷플릭스 국내 순위 1등, 글로벌 순위에서 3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K드라마 열풍을 이어가고 있는 사냥개들. 이렇게 사냥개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흥행을 하는 이유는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탄탄한 스토리도 있지만 주연을 맡은 우도환과 이상이 두 배우들의 물오른 연기력과 전세계 여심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훈남 비주얼을 자랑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매력적인 두 배우에게는 방송에서 공개된 사실보다 더 놀라운 사실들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두 배우들은 어떤 숨겨진 매력으로 전 세계 네티즌들을 사로잡았을까요?
오놀라워라.
또한 사냥개들에서 복싱 신인왕전 우승을 거머쥔 복싱 유망주로 등장하는 우도환. 우도환은 데뷔 이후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2017년 OCN 드라마 구해줘에서 악의 진실을 파헤치는 서동철 역을 맡으며 첫 주연으로 대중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확실히 각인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런 우도환은 소년미 넘치는 훈훈한 동안 외모 때문에 네티즌들을 깜짝 놀라게 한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동안 외모에 가려진 그의 나이입니다. 우도환은 1992년 7월생으로 올해 나이 30이라고 하는데요. 그의 조각 같은 외모에 30대의 나이가 숨겨져 있던 것이었죠. 그리고 뒤늦게 스타덤에 오른 만큼 그의 오랜 연기 경력이 뒤늦게 밝혀지며 또 한 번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우도환은 2011년 MBN 드라마 왔어 왔어 제대로 왔어로 데뷔한 이후 현재 무려 11년 차의 베테랑 배우였던 것이었죠. 그리고 우도환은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과감한 변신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CG 같은 조각 몸매를 만든 것이었죠. 이전의 작품에서는 평범한 꽃미남의 외모였지만 최근 작품에서는 벌크업된 몸을 선보이며 작품을 준비하기까지 많은 노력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도환의 조각 같은 이 몸은 놀랍게도 무려 단 2달 만에 완성된 몸임을 밝혔는데요. 우도환은 전역 이후인 2022년 패션 매거진 보그와의 인터뷰를 통해 조각 몸매에 대한 비하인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우도환은 사냥개들의 건우 캐릭터를 위해 2달 전부터 몸을 키우고 화보 촬영장에 오기 전까지 대본을 읽고 왔다면서 이렇게 준비 작업이 많은 작품은 처음인 것 같다. 건우는 복싱 선수 출신이라 움직임이 굉장히 많은 친구이기 때문에 식단 관리하면서 복싱, 헬스, 액션 스쿨, 필라테스까지 운동하는 시간을 하루에 4타임으로 쪼개서 움직이고 있다고 전하며 철저한 자기관리를 통해 빠른 시간 안에 탄생한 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벽한 외모를 자랑하는 우도환은 한 차례 열애설에 휩싸인 적이 있는데요. 바로 드라마 위대한 유혹자에서 함께 출연한 배우 문가영과의 열애설입니다.
2018년 국내의 한 언론은 유혹자 우도환과 문가영이 현실 커플이 됐다며 열애설 기사를 올리기도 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스타한국이 위대한 유혹자 스태프들을 중심으로 집중 취재한 결과 우도환은 문가영과 드라마를 촬영하며 사랑에 빠졌고 서로를 향한 마음을 현장에서도 가감없이 드러냈다고 밝힌 것이었죠. 또한 익명을 요구한 스태프는 촬영장에서는 두 사람의 연애가 이미 기정사실화되어 있었고 언젠가 외부에도 알려질 줄 알았다며 이제 막 부상하기 시작한 청춘 배우들의 만남이니 예쁘게 봐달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우도환은 즉시 소속사인 키이스트를 통해 우도환과 문가영은 절친한 관계다. 열애는 아니다라며 위대한 유혹자 방송 전부터 출연자들과 친해졌다고 설명하며 반박 입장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1년이 지난 이후 우도환은 또 한 번 열애설이 터지게 됩니다. 바로 한 차례 열애설이 났었던 문가영과의 열애설이 다시 터지게 된 것인데요. 기사에 따르면 배우 우도환과 문가영이 다시 한번 열애설의 주인공이 됐다. 지난해 5월 불거진 열애설의 친한 사이라고 선을 그었는데 1년 반 넘도록 둘은 당당하게 비밀 연애를 즐기고 있는 걸로 보인다. 여전히 친한 사이라는 것이 공식 입장이라며 이들의 열애설이 또 한 번 재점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도환은 이번에도 드라마 방송 전부터 출연자들끼리 친해졌다. 우도환, 문가영을 포함해 조이, 김민재까지 4명이 친해서 같이 영화도 보러 다녔다. 연인 사이가 아닌 친한 사이라며 열애를 부인했습니다. 우도환은 최고로 좋아하는 음식으로 의외의 음식을 꼽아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우도환은 매 끼니마다 3, 4개씩 먹을 정도라고 밝혔는데요. 우도환이 사랑한 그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우도환은 위대한 유혹자의 메이킹 영상에서도 계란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촬영장에서 라면을 끓이던 우도환은 라면은 먹지 않고 계란만 계속 건져 먹는 모습에 옆에서 보던 연출 스태프는 우도환에게 달걀 집착남하며 계란사랑을 인증하였습니다. 결국 계란을 포기 못한 우도환은 계속 먹다 흰색의 셔츠에 라면 국물이 튀는 모습까지 보여주었는데요. 이를 통해 그의 계란사랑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최근 그렇게 좋아하는 계란을 못 먹게 되었다고 밝혔는데요. 사냥개들 팬이벤트에서 계란 알레르기가 생겼다고 밝혀 앞으로 계란을 먹을 수 없다는 안타까운 사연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도환은 입대 전 취득한 자격증으로 인해 뜻밖의 군대 보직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그와 얼핏 맞지 않을 것 같은 운전병입니다. 그가 운전병으로 간 계기에 대해서는 그가 출연했던 드라마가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더킹 영원한 군주를 위해 대형 면허와 오토바이 면허를 취득했지만 작품에서는 정작 스릴이 없었고 그 덕분에 운전병으로 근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이 사냥개들에서 과거 일수를 뛴 경험을 바탕으로 사채업에 무지한 건우에게 도움을 주는 역할을 맡은 이상이 그동안 방송에서 훈훈한 미소를 보여주며 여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런 훈훈한 미소를 가진 배우 이상이는 과거부터 남달랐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 최고의 예술학교로 손꼽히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연기과 과대를 맡은 적이 있던 것이었죠. 같은 과 동기들을 보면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동기로는 많은 네티즌들에게도 잘 알려진 배우 김고은, 김성철, 박소담, 이유영 등이 있으며 현재까지도 친하게 지내는 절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학창시절부터 검증된 끼를 가진 이상이는 최근 예능 놀면 뭐하니를 통해 MSG워너비로 발탁되며 그룹 정상동기로 활약한 바 있는데요. 이상이는 2008년 안양예술고등학교 2학년 재학 당시에도 남다른 끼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비의 팬들을 대상으로 한 UCC 컨텐츠에서 비의 레이니즘으로 안무를 커버하며 무려 1위를 차지한 것이었죠. 그가 당시 커버한 영상은 조회수가 무려 230만 회가 넘으며 폭발적인 인기를 보여주었는데요. 현재의 모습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파워풀한 안무의 팬들은 진짜 너무 멋있다, 최고인 듯 오바스럽지 않고 딱 표현해야 할 부분을 간지나게 추신 듯 최고입니다라며 그의 춤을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상이는 2012년 뛰어난 끼를 바탕으로 의경 복무 중에 TV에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바로 강호동이 진행하는 당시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인 스타킹입니다. 이곳에서 이상이는 의경 동료들과 함께 절도 있는 춤으로 게스트로 출연한 샤이니를 긴장시키게 만들었는데요. 당시에도 훈훈한 외모로 패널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력이 넘치는 이상이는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제3의 매력 작품 인터뷰 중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밝히기도 했는데요. 정말 사랑하는 여성이 생긴다면 한평생 유지해왔던 성격도 변했을 것 같다. 엄마에게서 느끼고 싶었던 사랑을 리원이가 채워주며 따뜻한 온기를 느꼈다고 밝힌 만큼 주관이 뚜렷하고 저의 길잡이가 되어줄 여성에게 끌리는 편인 것 같다며 더불어 어려울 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따뜻한 이성을 만나고 싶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